이번에는 코끼리 코 육각형 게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에 여섯 개의 색상이 다른 점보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둘레에도 여섯 개의 컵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코끼리 코 세 바퀴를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리고 같은 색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달려가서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 주황색, 그리고 빨간색, 마지막 파란색. 같은 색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달려가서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 주황색, 그리고 빨간색, 마지막 파란색. 이렇게 하면 경기가 끝이 납니다.